자, 쉬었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쉬는 시간 10분에 쉬운 사람 쉬인입니다. 나이가 쉬는 아니고요. 사람 인자를 써서 쉬인입니다. 10분이라는 쉬는 시간 동안 쉬운 이야기들로 여러분들의 삶에 작은 쉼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쉬는 시간 10분 쉬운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욕망만으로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으며 욕망이 높아지면 잉여 포텐셜이 발생하고 균형력이 작동해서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흘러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욕망과 의도를 구별하고 나아가 욕망을 줄여야 의도를 유지할 수 있으며 욕망을 줄인 자리에는 순수한 의도만 남아있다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 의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도는 크게 내부 의도와 외부 의도로 나누어집니다. 자신만의 힘으로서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의도가 내부 의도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의도입니다. 반면 외부 의도는 세상이 나를 위해 움직이는 것으로 트랜서핑에서 가장 이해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내부 의도라는 세상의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외부 의도를 잊고 살고 있으며 외부 의도를 활용하면 쉽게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이요, 마법이나 약간 좀 신비주의 같은 느낌이 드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반감이 많이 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세상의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다는 뜻인데요. 외부 의도는 트랜서핑의 주춧돌로서 외부 의도를 이해하지 못하고는 트랜서핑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보셔야 이 신비스러운 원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외부 의도는 워낙 중요한 부분이라서 저자도 다양한 예를 들어서 여러 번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사례가 파리 이야기입니다. 창밖으로 나가려고 애쓰는 파리가 자꾸 유리에 부딪힙니다. 이것이 파리의 내부 의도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밖으로 나가고자 하는 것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파리가 너무 애쓰다 보면 결국 유리에 세게 부딪혀 죽을 수도 있겠죠. 이것이 잉여 포텐셜이 발생해 균형력이 작동한 결과입니다. 파리가 원했던 바와 반대 방향으로 흐르는 것이죠. 자꾸 유리 쪽에 날아가 부딪히는 모습을 보며 안타까워한 누군가가 손바닥 바람으로 파리를 창문이 열린 쪽으로 이동시켜줍니다. 파리는 너무나 쉽게 빠져나가는데요. 이것이 바로 외부 의도입니다. 또는 파리가 나가려는 찰나에 누군가가 환기를 위해서 창문을 열어서 너무나 쉽게 빠져나가는 것도 외부 의도의 한 예입니다. 비슷한 이야기로 지렁이 이야기도 있는데요. 비가 온 후에 다음 날 땅 위에 지렁이들이 많이 나오죠. 촉촉한 땅이나 풀숲으로 지나가면 목숨을 건지지만 방향을 잘못 잡아서 아스팔트 위를 지나가면 햇볕에 말라 죽곤 합니다. 제가 산책 중에 아스팔트를 지나고 있는 이 지렁이를 발견하고 안타까운 마음에 나뭇가지로 지렁이를 들어서 풀숲으로 던져주었다면 이것도 외부 의도의 한 예입니다. 지렁이에게는 이런 일이 초자연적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지렁이를 구해준 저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자연스러운 일들입니다. 파리에게 손바닥 바람을 일으키거나 지렁이를 나뭇가지로 들어 올리는 것이 외부 의도이고 이 외부 의도를 통해 파리를 창문의 열린 쪽으로, 지렁이를 풀숲으로 이동시키는 것을 트랜서핑이라고 합니다. 외부 의도는 가능태의 한 트랙에서 다른 트랙으로 이동시키는 트랜서핑의 주체입니다. 주의할 점은 외부 의도를 통한 트랜서핑은 내부 의도와 같이 무언가를 바꾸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저 선택한 다른 트랙, 길로 이동시켜주는 것뿐입니다. 가능태의 공간은 무한하다고 합니다. 무한한 시나리오와 무대 장치가 존재하고 있으며 우리는 이 무한한 세트장에서 하나를 선택하기만 하면 됩니다. 파리와 지렁이 입장에서는 트랜서핑은 A가 B로 대상이나 상황이 바뀌는 마법으로 보이겠지만 그저 A에서 B로 장소를 이동하는 지점의 변화일 뿐입니다. 내부 의도는 A를 B로 바꾸려고 한다면 외부 의도는 A가 있는 곳에서 B가 있는 곳으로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내부 의도는 내가 변화시키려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외부 의도는 나는 그저 선택만 하기에 에너지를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에너지 측면에서도 내부 의도가 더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내부 의도를 지나치게 높이면 잉여 포텐셜이 생겨 오히려 반대의 결과로 흐르게 된다는 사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외부 의도를 이해하고 다시 회복시키려는 이유입니다. 유감스럽게도 현대인들에게는 외부 의도를 통제할 능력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자신이 한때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잊은 채 말이죠. 외부 의도를 잊은 채 내부 의도만을 편향적으로 사용하게 하는 것이 pendulum이며 이 pendulum은 내부 의도의 에너지를 먹고 산다고 합니다. pendulum도 외부 의도만큼이나 중요한 개념이니 나중에 자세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목표 달성에 필요한 세 가지 개념을 알게 되었습니다. 욕망과 내부 의도와 외부 의도입니다. 이 세 가지를 구별해야 되는데요. 이 세 가지는 어디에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구별이 됩니다. 욕망은 목표 자체에 집중하는 것이고 내부 의도는 목표를 향해 움직여가는 과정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외부 의도는 목표가 실현되는 이치에 집중합니다. 예를 들어서 욕망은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바람 그 자체이고 내부 의도는 부자가 되기 위해 내가 노력하는 과정이고 외부 의도는 부자가 될 기회들이 나를 찾아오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보통 어떤 일을 성취하려고 할 때 욕망에서 시작해 내부 의도까지 가서 포기하곤 하는데요. 아시다시피 욕망은 아무런 힘이 없고 내부 의도는 잘 먹히긴 하지만 많은 노력이 듭니다. 그리고 자칫 욕망과 내부 의도의 에너지가 집중하게 되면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죠. 내부 의도는 활용할수록 에너지는 많이 들고 성과는 적어서 좌절감에 빠져 결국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외부 의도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기에 잉여 포텐셜, 에너지가 발생하지 않고 매우 순조롭습니다.
순조롭고 자연스러운 진행이란 외부 의도가 적절하게 작용하고 있음을 뜻합니다. 내부 의도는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노력하는 반면 외부 의도는 목표를 선택하고 스스로 실현되도록 그저 허용할 뿐입니다. 내부 의도는 목표를 지향하는 반면 외부 의도는 목표가 스스로 실현되는 과정을 지향합니다. 내부 의도는 현재 가능태 공간에서 몸부림치지만 외부 의도는 적당한 곳에서 실현시키려고 가능태 공간을 움직입니다. 내부 의도는 내가 원치 않는 것을 피하는 데 집중하지만 외부 의도는 내가 원하는 것에 집중합니다. 이를 통해 내부 의도의 에너지를 투입할수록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내부 의도는 내가 외부 세계에 직접 영향을 미치려 들지만 외부 의도는 외부 세계가 내 의도를 스스로 실현하도록 허락합니다. 트랜서핑은 목표에 도달하는 가장 전형적인 방법이자 고정관념인 내부 의도를 거부하고 외부 의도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외부 의도가 이렇게 좋은데 사용법을 잘 모르고 사용법을 알겠어도 시간이 지날수록 의심이 들게 마련인데요. 시간이 지났는데 목표에 아무런 변화가 없을수록 외부 의도가 제대로 작동되고 있는지 의심은 커지게 됩니다. 저자가 말하는 세상의 pendulum이 작동하기 시작하고 이 pendulum은 의심의 에너지를 받아서 점점 커지게 됩니다. 우리는 외부 의도의 존재만을 어렴풋이 알 수 있을 뿐 외부 의도의 작동 원리와 과정은 알 수 없습니다. 특히 외부 의도의 속도와 시간 그리고 방향성 말이죠. 한 번에 실현될지 단계적으로 실현될지 예상한 방법일지 전혀 예상치 못한 방법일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불확실성에서 의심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순수한 믿음입니다. 목표 실현을 위해서 의도가 필요하며 의도는 믿음 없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이 믿음은요, 의심을 항상 내포하고 있어서 믿음이 있는 곳에 의심이 존재합니다. 물론 순수한 의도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의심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이러한 순수한 의도와 믿음을 갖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다행인 점은 2등급 의도와 믿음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필요할 때마다 의심을 쫓아내기만 해도 됩니다. 지식은 그런 의심을 쫓아내기에 충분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이해의 시간, 이런 시간이 필요한 이유죠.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계획되고 정해진 경로에 따라서 사는 예측 가능한 삶이 아닌 예상하지 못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예측 불가능한 삶을 나의 자유로운 영혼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 외부 의도는 그런 방향으로 나의 선택을 실현시키는 건 아닐까? 확실한 것은 우리는 주문자이지 배달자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주문만 정확히 했는지만 확인하면 되고 배달은 배달 전문가에게 맡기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쉬는 시간 10분의 쉬운 사람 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